지하철 한 구간의 평균 이동 시간은 이 분, 이 분 동안 만나는 최소한의 교양 이 분 독서. 오늘은 이나모리 가즈오의 왜 일하는가입니다. 일본에는 경영의 신이라고 불리는 세 명의 인물이 있습니다. 파나소닉의 창업자 마쓰시타 고노스케, 혼다 자동차 혼다 쇼이치로, 그리고 교세라의 이나모리 가즈오입니다. 이나모리는 스물여덟 살 때 세라믹을 만드는 작은 회사를 교토에 세우고 교토 세라믹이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공장처럼 출발한 이 회사가 세계 백 대 기업에 오른 교세라. 쉰세 살에는 통신회사 케이디디아이를 맨땅에서 시작해 업계 이 위로 키웠고 팔십 세의 나이에 적자투성이의 일본 항공 경영을 맡아달라는 요청이 왔을 때 딱 세 명의 보좌진을 데리고 일본 항공에 들어가 십삼 개월 만에 흑자를 만들었습니다. 또한 흥미로운 것은 그 다음 이나모리 가즈오는 경영에서 은퇴한 다음 스님으로 출가하여 수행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세속적인 삶과 영적인 삶 모두에서 존경할 만한 인생을 살아온 거죠. 돈을 벌기 위해 일하고 가족을 먹여 살리기 위해 일하고 성공하기 위해 일하고 자아 성취를 위해 일합니다. 그러나 보통 사람들은 상상하기 어려운 성과를 낸 이나모리 가즈오는 일을 해야 하는 이유에서부터 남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당신이 일하는 것은 스스로를 단련하고 마음을 갈고 닦으며 삶의 가치를 발견하기 위한 행위이다. 나는 내면을 키우기 위해 일한다고 생각한다. 매일 열심히 일하는 것은 내면을 단련하고 인격을 수양하는 놀라운 작용을 한다. 그렇습니다. 이나모리 가즈오의 목적은 인격 수양에 있습니다. 돈을 벌고 성과를 내고 성공하는 것은 물론 중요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것은 그런 과정을 통해 나의 인격을 갈고 닦는 일입니다. 어쩌면 고루하고 도덕 교과서 같은 이야기일 수 있지만 이런 그의 말이 울림을 주는 것은 일을 통해 인격을 갈고 닦는다는 목표가 실제로는 상상을 초월할 만한 노력으로 이어졌기 때문입니다. 회사에서 월급이 나오지 않아도 그는 최선을 다해 일했습니다. 연구실에서 먹고 자고 사비를 털어서 연구를 할 정도로 노력했습니다. 물론 일하다 보면 스트레스가 옵니다. 욕심, 분노, 불만이 대표적. 하지만 이나모리는 스트레스가 느껴질 때마다 그저 지금 하고 있는 일 자체에 더 집중하여 그것을 잊었습니다. 이십 대 초반 나는 특별할 것이 없었다. 특출난 재능도 없었다. 모든 일에 흥미가 없었다. 그런 청년이 어떻게 오십 년 이상 한 가지 일에 매달릴 수 있었을까? 그것은 내가 하는 일을 좋아하도록 스스로의 마음을 다스렸기 때문이다. 돈을 벌기 위해 일하는 사람은 돈을 주지 않으면 일을 대충 합니다. 성공을 위해 일하는 사람은 성과가 없으면 다른 길을 찾습니다. 하지만 정말 큰 성공은 돈이나 성공이 아니라 일 자체를 목적으로 할 때 나중에 따라오는 것이라고 이나모리는 말합니다. 왜 일하는가? 나 자신의 인격을 단련하기 위해 일한다고 대답할 수 있는 사람만이 일 자체에 진정으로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제후의 서재 이 분 독서, 오늘은 이나모리 가즈오 왜 일하는가 였습니다.